식을 우리 제일 먼저 이게 제대로 운영이 되려면 우리 황 회장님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제 회장님이 아니고 어, 이 어, 직책 운영위원장님이신데 직책은 위원장님이시고 이걸 다 운영을 해 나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에, 우리 최, 최칠원 사장님께서 수여식, 어, 수여식을 한다고 그래요, 맞죠? 네. 앞으로 나오시겠습니까? 저기 있는 거 하나씩 갖다 전달. 네, 온양에서 어, 아산시에서 뭐 이분 뭐, 이분 음, 함자 넣어갖고 모르면은 아마 간첩이라고 할 정도로 큰 봉사를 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께서 지금 어, 수여식을 하겠습니다. 읽어주세요.
기아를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충남방송 운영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운영위원회 회장으로 임명함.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우리 관리 이사님이십니다. 이 모든 일에 이분이 없으면 안 될 정도로 모든 데 관리를 하시고 계시는 공영덕님, 네.
음, 기아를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충남방송 운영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관리이사로 임명합니다.
네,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차렷, <laughs> 경례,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성명 한봉록, 우리분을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가요열창 심사위원으로 위촉합니다.
네, 박수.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차렷, 경례.
위촉장 소속은 복지티비 충남방송, 성명 박성원, 기아를 더블유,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충남방송 가요열창 회원으로 위촉합니다.
이하 동문으로 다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네. 자, 이하 동문입니다. 네.
한동현.
한동현님, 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오순덕님,
안 오셨어?
안 오셨군요. 어, 김강술님,
예.
이하 동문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조중형님, 네, 어서 오세요.
그거는 아직,
이하 동문입니다.
아직 그건 도착 안 됐어요? 아, 도착이 안, 안 됐어요. 아직, 아직.
네네. 자, 지금 이제 앞으로 쓰셨죠? <laughs> 자, 바로 경례 감사합니다. 엄청 아름답고 의상도 멋있습니다. 추연희 씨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임명장 소속 더블유비씨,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직책 향토 가수 성명 추연희. 상기인은 실버세대의 문화복지를 확대하고 지역의 향토문화 홍보에 뛰어난 가창 실력을 인정하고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심사위원의 엄격한 심사를 거쳐 제일 기 향토 가수로 임명함. 천구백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잠깐 아, 꽃다발 좀 주세요 지금. 아유, 네, 같이 봤습니다. 네. 아우, 너무 아름답습니다. 꽃다발도. 네. 자, 이런 음, 향토 가수가 된 소감 한마디 듣겠습니다.
어, 이 나이에 너무 향토 가수의 공연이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감사해요.
네, 이 나이에 이 가수를 할 수 있다는 그 자체도 참 감사한 일이고, 이렇게 이런 임명장, 이제는 앞으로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 우리 이렇게 좋은 날 상 받기 위해서 정말 비가 그쳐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박수.
개인도 발라요. 예.
임명장 소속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직책 향토 가수 성명 김오영. 상기는 실버세대의 문화복지를 확대하고 지역의 향토문화 홍보에 뛰어난 가창 실력을 인정하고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심사위원회 엄격한 심사를 거쳐 제일 기 향토 가수로 임명함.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예, 아이고, 멋지신 와이프가 꽃다발 하나 안 갖다 줘요? 얘기 안 했지요? 그 얘기를 해고 다녀야지. 그래도 꽃다발 저 처음에 봤는데 안 부러웠슈?
아, 부러웠습니다.
부러웠지요? 앞으로는 꽃다발 하나씩 갖고 오라 그래요?
갖고 와세요.
예. 자, 들어가. 어, 예. 감사합니다. 와. 꽃다발도 나누니까, 아이고, 괜찮네요. 받으신 분들 있으면 같이 나눕시다. 자, 앞으로 인사 한마디 하고 들어가세요.
먼저 부족한 저를 이렇게 향토가수 일기로 이렇게 뽑아주셔서 정말 책임감이 무겁습니다. 어, 저는 이, 그 노래를 즐기면서 이렇게 커왔지만 이 자리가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예, 와이프한테도 말도 않고 제가 어느 정도 뜨면 말을 하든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뜰 수 있도록 에, 뭐 복지티비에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하시겠지만 저는 그에 준하는 노래 실력을 키워서 정말 아산뿐만 아니고 충남 전국의 예, 가수, 어, 훌륭한 가수를 뽑았다는 복지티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아유, 세상에. 노래만 잘하시는 줄 알았더니 말씀도 참 잘하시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박미현, 네, 우리 가수님이시죠? 네, 우리 온양의 저기 아산시의 가수시고, 어, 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그 유명한 가수인데 참 얼굴도 예쁘고요. 하시는 일도 참 시원시원하게 잘합니다. 예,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임명장 소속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직책 향토 가수 성명 박미현. 상기는 실버세대의 문화복지 발전을 확대하고 지역의 향토문화 홍보에 뛰어난 가창 실력을 인정하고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심사위원의 엄격한 심사를 거쳐 제일 기 향토 가수로 임명함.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목걸이 걸을 때 박수 주세요. 어마무시한, 아이고, 이거 받을 수 있겠슈? <laughs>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우, 세상에. 우리 박비연, 박, 박미연님 마냥 꽃다발도 참 예쁘다. 아우, 멋있다. 네.
이거 혼자 못 들어요.
혼자 못 들어. 아유, 같이. <laughs> 네. 아, 사진 찍으셨어요? 저도 여기 낄까요? 아, 네. 주세요.
제, 제 쪽으로 오세요. 사장님도 옆으로 돌려. 돌려. 꽃폰이 돌리래요. 어, 글씨 앞으로 나오게.
사진 다 찍으시오.
얼굴이 안 보여요.
네, 저희 지금 시작은 미약하나마 정말 성경 구절 같지만 아, 아산의 작은 이런 사무실에서 시작된 복지티비가 전국에서 으뜸가는 그런 복지티비로 거듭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어, 본명은 서경옥님이고 어, 가수로 데뷔, 아, 가수로 활동하시죠? 최리아 아, 우리 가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아유, 앞에 꽃이 그냥 어마무시하게 펴시오. 응. 자, 어서 오세요.
임명장 소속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직책 향토 가수 성명 최경옥 상기는 실버세대의 문화복지를 확대하고 지역의 향토문화 홍보에 뛰어난 가창 실력을 인정하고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심사위원회 엄격한 심사를 거쳐 제일 기 향토가수로 임명함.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네, 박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들 말씀을 다 들었으면 좋겠는데 시간상 잠깐 짧게. 예.
네, 작은 보탬이지만 복지티비에 빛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사장님.
좀 대단한 분이죠. 어, 이번에 우리 향토 그 가수로 임명이 되지만 어, 가요열창에서 대상을 받으신 분입니다. 정다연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임명장 소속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직책 향토가수 성명 정다연 상기는 실버세대의 문화복지를 확대하고 지역의 향토문화 홍보에 뛰어난 가창 실력을 인정하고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심사위원회의 엄격한 심사를 거쳐 제일 기 향토가수로 임명함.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꽃다발 수여식이 있, 있겠습니다. 아이고, 참, 큰 거를 갖고 오지, 이왕 갖고 올려면. 자, 우리가 그날 대상을 받으시는 거 보셨죠? 근데 소감을 제대로 듣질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대감 소감, 대상 받으신 소감이 어땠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노래를 해도 말은 잘 못해요. 마이크 갖다 바로 대면 버퍼링 나가지고 마음속에 하고 싶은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날 제 말만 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대상을 탈 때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잘 봐주시고 제가 실력이 있는 게 아니라 잘 봐주셔서 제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제 노래로 많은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날 심사하신 분들이 그냥 아무 분이 오셔서 심사하신 게 아니고 우리 교수님과 우리 사장님과 또 그에 더한 그 여기 참석을 못하셨지만 어 우리 전국을 다니면서 심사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엄격하게 정말 했다는 건 사실이고 그날 이렇게 큰 대상을 받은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임명장 소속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직책 향토가수 성명 신경남 상기는 실버세대의 문화복지를 확대하고 지역의 향토문화 홍보에 뛰어난 가창 실력을 인정하고 더블유비씨 복지티비 전국 가요열창 심사위원회의 엄격한 심사를 거쳐 제일 기 향토가수로 임명함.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꽃다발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아, 예. 어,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이쁘게 하고 오셨는데, 어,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예. 아, 이 자리에 온 것만 해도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아, 우리 복지방송을 위해서 어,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